안녕하세요. 베테랑부동산TV 김영조입니다. 오늘은 청주 가경 아이파크 육 단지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경쟁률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는 청주시 흥덕구 가경동 삼백삼십 번지 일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이 층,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여덟 개 동 구백사십육 세대가 공급되는데 특별공급이 이백삼십칠 세대, 일반 공급이 칠백구 세대로 배정이 됐습니다. 특별공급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십오 점 일삼 대 일의 경쟁률로 아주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다자녀 가구가 삼 점 이팔, 신혼부부가 이십구 대 일, 생애 최초가 팔십 점 오구 대 일의 경쟁률이 나왔고 노부부양이 삼 점 삼팔, 기관 추천이 이 점 이이가 나와서 특별공급 물량 소화를 다 했습니다. 그래서 일반 공급 일 순위 청약은 칠백구 세대로 진행이 됐는데 청약 결과를 보면 평균 구십팔 점 육일 대 일의 경쟁률로 아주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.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구 점 사구 대 일의 경쟁률로 가장 높은 경쟁률을 보인 타입이 되겠습니다. 구십구 타입도 사십사 점 구일, 백일 타입도 팔십이 점 팔공, 백십육 타입도 칠십팔 점 칠칠의 경쟁률로 일 순위 마감으로 끝났습니다. 분양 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 이십 층 이상이 분양 가격이 사억 삼천칠백, 확장비 천팔백, 총 분양가 사억 오천오백이고 구십구 타입 이십 층 이상 같은 경우는 오억 사백에 확장비 이천백, 총 분양가 오억 이천오백이 나왔습니다. 백일 타입 이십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격이 오억 이천, 확장비 이천백오십, 총 분양가 오억 사천백오십만 원이 나왔고 백십육 타입도 이십 층 이상이 오억 구천사백, 확장비 이천사백오십, 총 분양가 육억 천팔백오십만 원이 나왔습니다. 총 분양 가격에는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면 총 분양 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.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어, 당첨 가점은 팔십사 타입만 가점으로 진행됐기 때문에 팔십사 타입만 나왔는데 최저 육십구 점에 최고 팔십일 점, 평균 칠십 점 팔삼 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. 어, 우리 당첨 가점 만점이 팔십사 점인 점을 감안하면 굉장히 높은 점수가 나왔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당첨 가점 만점 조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만점 조건을 보면 팔십사 점이 만점인데 무주택 기간 만점이 삼십이 점이 되겠습니다. 삼십이 점을 받기 위해서는 무주택 기간이 십오 년 이상이야 삼십이 점을 받을 수가 있고, 부양가족 수는 삼십오 점이 만점인데 부양가족 수가 여섯 명 이상이야만이 삼십오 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가입기간은 십칠 점이 만점이 되겠습니다.
만점 조건은 십오 년 이상 가입을 해야만이 십칠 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팔십사 점이 만점인데 팔십일 점 점수는 굉장히 높은 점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.